함쌤과 함께하는 초등 한글 교육, 쉬운 한글 쉽게 배워요. 등교를 앞두고 있는 일 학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학년 젊은 남자 선생님 함선생님입니다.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했던가요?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우리 사람들은 태초부터 누군가와 함께 생활했습니다. 그럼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 아닌 누군가와 함께 생활하면서 그리고 함께 생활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네, 그것은 바로 소통이죠. 그것은 옳고 그름을 떠나 내 생각을 어떤 방법으로라도 타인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그 무엇인가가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손짓이 됐건 표정이 됐건 그림이 됐건 우리가 외국어를 몰라도 손짓, 표정, 그림으로 소통이 가능한 것처럼 말이죠. 어쨌든 그 무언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산들, 바다, 공중에 있는 짐승들조차도 우리가 모르는 그들만의 방법으로 소통을 할 것인데 하물며 인간은 어떻겠습니까? 그렇다면 만물의 영장인 인간은 무엇으로 타인과 효율적으로 의사소통을 할까요? 몸짓, 표정도 가능하겠지만 결국 말, 언어와 글, 문자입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 프랑스어, 독일어 등등 세상에는 약 육천 개의 언어, 다양한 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표현하는 약 오십여 개의 문자가 있죠. 우리나라도 자랑스러운 한국어가 있고 이 오십여 개의 문자 중에 최고의 한글이 있습니다. 문자로서 한글이 우수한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한글은 완벽한 소리 글자라는 것이지요. 적은 수의 글자로 자연에 존재하는 많은 소리를 적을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과학적인 문자입니다. 자음자와 모음자 스물네 개의 음가로 만 천이백칠십이 개의 음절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소리를 가장 효율적으로 적을 수 있는 문자인 것이지요. 또한 한글은 다른 문자에 비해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습니다. 영어의 알파벳은 스물여섯 자이지만 소문자, 대문자, 인쇄체, 필기체 등을 합하면 백 개가 넘고 중국 한자야 말할 필요가 없, 없지요. 오만 자가 넘고 일본의 가나문자 역시 규칙도 없고 모든 글자를 따로 익혀야 하는데 한글은 일정한 원리가 있어서 자음자, 모음자의 원리만 알면 끝입니다.
이러한 원리로 한글은 컴퓨터나 모바일 등 오늘날 필수인 기계화에 적절한 문자로 한글로 오 초면 적을 수 있는 문장을 중국어나 일본어는 삼십오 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기계화의 필수인 자판의 원리가 정확하게 한글의 제자 원리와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런 점으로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독창적이고 과학적인 문자라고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갑자기 한글 학습을 시작하려고 하니 가슴이 뛰어서 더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이가 여덟 살 학교에 들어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효율적인 의사소통을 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아이들은 국어 시간을 통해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등 유창한 의사소통 능력을 기르기 위해 필요한 한국어와 한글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 중에 아직 한국어가 서툰 어린이가 있나요? 두 살, 세 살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알기 시작합니다. 굳이 배웠다는 표현을 할 필요가 없겠지요. 우리가 배워서 한국어를 하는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자연스럽게 습득된 한국어에 학교 교육을 통해서 유창성과 정확성이 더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글은 어떤가요? 여러 연구와 현실, 그리고 제 경험을 통해 보면 한글 또한 이미 팔 세가 되기 전에 선행학습으로 배웠기 때문인지 아니면 한국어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습득이 된 것인지 대략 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어린이들이 이미 글을 보고 읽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어려운 받침 등 실수는 있겠지만요. 유창성, 정확성에서 부족해서 실수가 있는 것이지 아주 전혀 모르는 상태로 입학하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반에서 한두 명, 많게는 두세 명 정도가 아예 부족한 상태로 입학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현실이지만 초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안성맞춤 교육과정이라고 해서 선행학습 금지 및 사교육 근절을 위해 일 학년, 이 학년에 한글 책임교육을 하려고 총 육십팔 차시 한글 교육을 편성해 놓았습니다. 한글을 모르고 학교에 와도 된다. 학교 와서 이 학년까지 배우면 한글을 유창하고 정확하게 의사소통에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교육과정에 그렇게 짜여져 있습니다.
결국 삼월 입학 초기 적응활동을 시작으로 사월을 거치며 한글 미해독 어린이들까지 이 단원, 삼 단원, 사 단원을 통해 한글 해득이 가능하게 됩니다. 유창성과 정확성은 계속해서 좋아지는 것이고 이후 교육을 통해서 계속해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 한글을 떼지 못했다고 해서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무엇인가 하려고 하지도 않았다면 입학과 등교 전부터 생각의 전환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주변의 대부분 아이들이 이미 한글 해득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이죠. 미해득 아이들의 대부분이 눈치껏 수업에 따라오고 변화된 상황에 빠르게 습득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가정에서의 도움도 필요합니다. 부진의 해결이 더딘 어린이들에게는 필요하면 학교에서 따로 제공하는 도움 프로그램이나 또박또박 활동 등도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대략적인 학교에서의 한글 교육을 말씀드리면 입학 초기 적응활동과 국어 일 단원까지 한글 습득에 필수적인 성극기 활동과 자세에 대한 학습을 하게 되고, 국어 이 단원 자음자 배우기, 삼 단원 모음자 배우기, 사 단원 자음자와 모음자를 합해 하나의 음절을 만들어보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후 육 단원 받침이 있는 글자와 이야기의 어려운 받침들 학습을 통해서, 받아쓰기를 통해서 기초 기본 문해력이 길러지게 됩니다. 성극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초등학교 한글 교육과 유치원까지의 한글 학습의 큰 차이는 바로 쓰기 활동이 많다는 것입니다. 쓰기 활동. 한국인으로서의 생활로 자연스럽게 습득된 문해력과 다양한 놀이 활동을 하며 한글 읽기에 초점을 둔 이전의 한글 학습 경험을 기반으로 쓰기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쓰기 활동을 하면서 기능적인 면에 정확성을 기르고 음가, 음절, 한글, 제자 원리 등 이론적인 이해를 하게 되면서 실제 사용에서의 유창성까지 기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차시별 실제 수업 활동에는 흥미를 위한 다양한 놀이 활동, 협동 활동들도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연재되는 영상으로 우선 한글 자음, 닷소리라고 하죠. 열네 개, 모음, 홀소리라고 하죠. 열 개의 소리와 이름을 알아보고 지난 선극기 학습을 바탕으로 이를 쓰기 활동으로 연결시켜 완벽하게 습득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자 합니다.
이번 자음, 모음 학습 후에는 후속되는 국어 사단원 글자 만들기 활동을 통하여 자음자와 모음자가 만나 하나의 음절이 된다는 글자 짜임에 대한 원리를 알고 문해력을 기를 수 있을 겁니다. 나아가 학교생활에서 받아쓰기, 일기쓰기, 독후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더욱 문해력과 정확성, 유창성은 완벽하게 될 것입니다. 영상을 보면서 필요한 준비물은 종합장, 국어공책, 색연필, 연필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함쌤과 함께하는 초등 한글 교육, 쉬운 한글 쉽게 배워요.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